그때 저자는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하고 자포자기하던 찰나에 문득 눈에 들어오는 문장이 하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청소를 자주 하지 않으면 운이 나빠진다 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넥서스에서 발행한 오후미 작가의 미니멀리스트의 집 꾸미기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후미 작가는 그림 수첩에 미니멀리스트가 되어가는 일상을 그려 블로그 미니멀리스트 되기 좋은 날을 공개하면서 월간 백이십만 명이 다녀가는 인기 블로그 운영자입니다. 저자는 주거환경과 라이프스타일에 따른 집 꾸미기 노하우와 어려운 인테리어 스타일링과 수납법 대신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물건 버리기 노하우로 작은 집을 넓게 쓰고 머물고 싶은 집으로 꾸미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자는 처음부터 미니멀리스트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물건을 버리지 못해 어수선한 집에서 살고 있었던 저자는 불행하다고 생각되는 일이 계속 이어졌다고 합니다. 다니던 직장에서 고객의 불만이 막을 수 없을 정도로 쏟아졌고 그로 인해 집에서도 남편과 매일 싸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 저자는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하고 자포자기하던 찰나에 문득 눈에 들어오는 문장이 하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청소를 자주 하지 않으면 운이 나빠진다 였습니다. 생각해보니 저자는 청소는 항상 뒷전이었다고 합니다. 몇 개월째 정리해야 할 물건들을 보고도 못 본 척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자는 두 팔을 걷어들고 화장실 청소부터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기 코드의 먼지도 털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지금까지 불안하고 불편했던 곳이 안정감 있게 보이기 시작했고 그 후 저자는 더욱더 청소를 열심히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득 드는 생각이 물건이 너무 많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청소를 하기 위해 정리를 해도 결국 물건을 줄이지 않으면 편히 쉴 공간조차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리가 아니라 버리기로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버리는 순간 마음은 좀 불편했지만 탁 트인 공간을 보니 신기하게도 마음이 가벼워졌고 직장에서의 문제도 순식간에 안정을 찾아가면서 운이 좋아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후로 저자는 미니멀리스트가 되면서 언제 어디서든 홀가분한 생활을 결심하고 한가득 물건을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없는 텅 빈 상태를 만들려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자와 가족이 좋아하는 집의 스타일은 깔끔하지만 아늑한 집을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꼭 필요한 가구와 장식만으로 깔끔하지만 예쁜 집으로 만들기에 돌입하게 됩니다. 자, 그럼 저자의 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저자의 집은 약 열네 평의 아파트입니다. 부부 둘이서 생활하기에 충분한 공간이지만 물건을 줄이니 실평수보다 훨씬 넓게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바로 주방으로 이어집니다. 신발은 반드시 정리합니다. 신발장 위는 저자 나름의 규칙으로 장식하는 곳입니다. 주방은 큰 식기가 없습니다. 작은 삼 단 수납장에 모든 식기를 넣고 조미료도 냉장고에 들어갈 만큼만 있습니다. 요리도 정리도 편하게가 목표입니다. 화장실은 청소를 습관화하니 순식간에 운이 좋아져 지금도 아침마다 청소를 한다고 합니다. 세면실은 세면대, 화장대, 세탁기가 있습니다. 세면대 옆 공간에 속옷류를 둘 수 있는 서랍을 둬 옷을 갈아입으면서 동시에 세탁할 수 있습니다. 거실의 면적은 약 세 평 정도로 물건은 거의 없습니다. 편안한 가구와 좋아하는 장식품 몇 개만 있는 따뜻하고 편안한 기분이 드는 곳입니다. 침실은 저자와 남편의 옷은 물론 대부분의 용품을 붙박이장에 넣습니다. 의자도 침대도 필요 없는 심플한 스타일의 방은 미니멀리스트의 안성맞춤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저자는 물건이 없이 청소가 편한 깔끔한 집을 동경했지만 완전히 텅 빈 것은 싫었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아무것도 없는 집에서는 아늑함, 즉 안정을 느끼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저자가 말하는 안정된다는 것은 안락하게 쉴 수 있는 따뜻함을 느끼는 상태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저자는 가족이 사는 그곳에서 자유롭게 휴식하고 마음으로부터 편안함을 느끼는 집으로 만들고 싶었던 것입니다. 지금 집으로 이사온 직후 물건이 아무것도 없는 데다 벽과 천장이 흰색이라 남의 집 같다라고 느꼈었는데 사진 한 장을 벽에 장식을 했더니 따뜻함과 동시에 우리 집이라고 실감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자는 저자에게 어울리는 아이템을 선정해 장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장식을 여러 가지로 하게 되면 청소가 힘들어지고 먼지가 쌓여 공간이 정체돼 볼 때마다 기분이 불편하게 됩니다. 장식을 한다는 행위는 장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정기적으로 청소하고 유지하는 것까지가 한 세트가 됩니다.
그래서 저자는 장식한 물건을 치운다, 닦는다, 원래 위치에 둔다는 일련의 동작을 떠올린 후 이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면 장식을 권한다고 합니다. 장식을 한다는 것은 물건을 늘리는 것이라는 점을 충분히 이해한 후 관리할 수 있는 양을 정확히 판단해야 합니다. 또한 장식은 공간이 비어 있어야 됩니다. 저자는 바닥과 벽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좋다고 합니다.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남은 이십 퍼센트 공간에 필요한 물건을 두고 장식을 한다면 훨씬 더 쾌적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것을 이용해 장식하는 것이 좋을까요? 저자는 미니멀리스트의 세 가지 장식 소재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꽃으로 집을 꾸미는 것입니다. 한 달에 한 번 꽃집에 들려 꽃을 사보면 어떨까요? 꼭 다발이 아니더라도 그때그때 끌리는 꽃 한 송이도 좋습니다. 또한 꼭 꽃병이 아니라도 식기나 음료수병 등을 이용해 다채로운 멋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패브릭으로 집을 꾸미는 것입니다. 예쁜 패턴의 천을 이용해 장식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소품을 이용해 집을 꾸미는 것입니다. 평소 사용하는 소품에는 그 사람의 개성이 나타납니다. 깔끔히 장식하려면 항상 개수를 제한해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이렇게 장식이 즐거워졌다면 항상 이상적인 공간으로 유지해야 할 것입니다. 그 방법으로 집안 사진을 스마트폰을 이용해 찍어보는 것입니다. 제삼자의 눈으로 관찰할 수 있고 어수선한 곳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비법은 에스엔에스에 올릴 생각으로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 일 회는 장식한 물건을 닦는 것입니다. 만약 귀찮다는 생각이 든다면 물건이 많다는 사인입니다. 이렇게 미니멀리스트인 저자의 집은 계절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정해놓고 꽃장식이나 패브릭, 그리고 소품을 이용하여 공간의 생기가 돌게 하는 것입니다. 이 책에서는 이 방법 외에도 깔끔하면서도 안락함을 주는 정리 노하우를 더 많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림책으로 되어 있어서 책을 이해하시기에 굉장히 쉽고 습득이 빠를 수 있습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